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육 장 일 절, 이 절 두 절만 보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의 좋아하는 모든 자로 아내를 삼은지라. 육 장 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많아지고 흥해지고 문명과 문화가 발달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여기 오늘 말씀이 그래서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막 문화가 문명이 발달하고 많은 사람이 생기면서 음? 문제가 여기 생기는 겁니다. 또 이 절 봅니다. 이 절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문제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하나님의 아들들에게 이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응? 자기 좋아하는 모든 자로 아내를 삼은지라. 예. 하나님께서는 예, 하나님의 그런 아들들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예, 문제가 되는 게 크게 문제인 겁니다. 그러니까는 세상이 예, 죄로 관영하고 그런 많은 문제가 있지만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을 보고 자기 좋아하는 모든 자로 아내를 삼은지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그렇게 타락하는 것에 대해서 그냥 넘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이게 오늘 말씀에 보니까는 시작은 사람이 땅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첫 번째로 문제가 생깁니다. 음?
예, 오늘날에도 보니까는 예, 사단이 인간으로 하여금 예, 문명과 문화를 숭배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에 빠져 있습니다. 하나님을 멀리하는 이유가 뭐냐면 세상의 어떤 사치, 부요함, 문명, 문화로 인해서 거기에 빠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이유가 뭘까? 어? 왜 우리는 하나님을 멀리 떠나고 어? 때로는 불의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합당치 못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면서 왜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거나 회개하는 마음이 왜 없을까? 이게 뭐 때문에 그럴까? 사람들이 한마디로 세상에 빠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무뎌진 겁니다. 보이는 건 세상만 보이는 거예요. 돈만 보이는 겁니다. 문명만 보이는 거예요. 문화만 보이는 거예요. 사단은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이 아닌 것을 자꾸만 숭배하게 하는 겁니다. 구약 때는 사람들이 다른 신을 갖다가 만들었죠. 짐승을 섬기든지 태양을 섬기든지 이 그런 자기들이 그런 걸, 또 아니면 자기들이 그런 걸 만들어서 피조된 것을 만들어서 어? 나무로 만들고 쇠로 만들어서 어? 짐승의 모양을 만들든지 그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게 예, 그 구약시대 때는 그게 큰 죄였어요. 예. 이제는 사람 문명이 발달해가면서 사람이 만들어 놓은 그런 그 우상이 아닌 세상에 하나님 이 사람들이 만들어놓은 이 세상이 숭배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시록 십팔 장 십사 절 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계시록 십팔 장 십사 절 십오 절. 바벨론아, 네 영혼에 탐하던 과실이 네게서 떠났으며 맛있는 것들과 빛난 것들이 다 없어졌으니 사람들이 결코 이것들을 다 보지 못하리라. 바벨론을 인하여 치부한 이 상품의 상고들이 그 고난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울고 애통하여 가로되 화있도다 화있도다 큰 성이여, 세마포와 자주와 붉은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민 것인데 큰 바벨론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에 이 어떤 물질과 문명으로 인해서 이 발달한 이 세상을 말하는 거예요. 또 여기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 십팔 장 이 절 삼 절에 보니까 힘센 음성으로 외쳐가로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요. 예, 이 땅에 문명과 문화로 인해서 사람들이 그것을 섬기는 겁니다. 어? 어? 그것이 신이 됐어요. 어? 옛날에는 어? 사람이 만든 그 우상이 신이었지만 이제 돈이 신, 신이 된 겁니다. 이 세상에 그런 많은 문명과 물, 물질이 인해서 사람들이 거기에 정신이 다 팔린 거예요. 예. 근데 하나님이 그런 걸 무너뜨린 거예요. 왜? 사람들이 그것을 신으로 삼기 때문에, 거기에 정신이 없, 없기 때문에, 보이는 것에 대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도 보이는 이 문명과 문화에 대해서 세상의 모든 사치를 보고 거기 빠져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큰 성 바벨론을 무너뜨리는 거예요. 계시록에 나와 있어요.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의 모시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를 인하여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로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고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인하여 치부하였도다. 하나님이 큰 성 바벨론, 이 땅에 문명과 문화로 인해서 세워진 그 모든 사치스러운 것들, 인간이 그것을 숭배하고 그것들이 신이 된 이 세상에 그것은 이제 다 멸망해 버리겠다고 하는 거예요. 예, 다니엘서에 보면은 예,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그 왕이 왕궁을 거닐면서 이런 말을 하죠. 예. 나 왕이 말하여 가로되 이 큰 바벨론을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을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했더니, 바벨론 왕이 왕궁을 거닐면서 야, 내가 능력과 권세로 이 바벨론을 건설했다. 어? 어? 또 이것을 나의 도성으로 삼겠다. 어? 이것으로 내 위엄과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바벨론 왕이 얼마나 많은 그런 위엄과 영광을 누리는지, 그 당시에는 바벨론이 이 세상에 거의 가장 강대하고 부유한 나라였죠. 그러니까 바벨론 왕이 이것을 자기 영광으로 삼는 겁니다. 자기 도성으로 삼는 거예요. 어.
그렇게 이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이렇게 말할 때, 이 말이 오히려 나 왕의 입에 있을 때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 가로되 느부갓네살아 네게 말하노니 나라와 위가 내게서 떠났도다. 하나님이요, 느부갓네살의 그 왕의 그 말을 듣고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어. 나라의 위가 내게서 떠났다. 어. 자기, 자기가 만들어 놓은 것에 의해서 어? 자기가 영광을 취하고 어? 어? 거기에 대해서 어? 어? 자랑하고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네 왕위가 네 너에게서 떠났다. 하나님은 자기 영광을 뺏기지 않습니다. 인간을 만들어 놓은 거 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그 피조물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잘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인간을 만든 목적이 그겁니다. 예. 근데 이 바벨론 왕이 자기가 그 만들어 놓은 그 왕궁에서 야, 내가 이걸 만들었어. 여러분, 오늘날의 이 인간의 교만이 뭐냐면 자기가 만들어 놓은 것에 대해서 자랑하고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고 자기 영광을 구하는 겁니다. 이 세상이 계속 그렇게 막 흘러가는 거예요. 흘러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것을 그냥 두고만 볼 수가 없는 겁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칠 절 한번 보겠습니다. 대저 주를 멀리하는 자마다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이 세상의 문제가요, 하나님을 떠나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 다 형식적인 거예요. 돈이, 문명이, 문화가 세상이 전부인 겁니다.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영원한 나라에 대한 어떤 기대와 소망보다는 육신의 부유함을 누리기 위해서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녀도 하나님을 떠나 있는 겁니다. 형식적인 삶이 되는 거예요. 그 마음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 현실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 아닙니까? 모든 문제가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이 땅에 정치를 잘못하고 경제를 잘못해서 그게 문제입니까? 아니, 정치학 박사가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데, 경제학 박사가 얼마나 많은데, 어? 인재들이 이 땅에 얼마나 많, 날고 긴 인재들이 얼마나 많은데, 정치를 잘못해서 경제학 박사가 없어서 인재가 없어서 이 땅이 이렇게 어려움을 겪는 겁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여기 오늘 말씀에 그래서 그렇게 말씀했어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보고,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보고 세상에 빠져 있는 겁니다. 사람의 딸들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을 얘기해요. 세상에 빠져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되는데 세상에 빠져 있는 겁니다. 누가? 하나님의 아들들이. 여러분, 모든 문제는 정치를 잘못해서, 아, 경제를 잘못해서 그게 본질이 아닌 거예요. 그게 본질이 아닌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세상을 사랑하기 때문에. 음? 음? 그래서 성경에는 하나님을 떠난, 떠난 사람은 음녀 같다, 멸망하는 겁니다. 다 어떤 문제가 있냐면 하나님을 바로 섬기지 못해서, 정직하게 섬기지 못해서, 진실하게 섬기지 못해서 거기서 오는 모든 문제가 환난이 오고 재앙이 오고 어려움이 오는 거라 그랬지. 하나님께서 언제 정치를 잘못해서 경제를 잘못해서 그렇다고 언제 그랬습니까? 하나님 믿는 백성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서 떠나고 이 세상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니까는 하나님은 그것을 그냥 지나칠 수가 없는 거예요. 성경이 다 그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예레미야가 삼 장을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화복이 지극히 높으신 자의 입으로 나오지 아니하느냐. 이 세상에 화가 임하는 거나 복을 주는 것, 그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다 이렇게 조성이 되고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화가 복이 누구한테 나오냐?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겁니다. 이 땅에 재앙을 만난 거, 하나님이 재앙을 주신 거예요. 어떤 개인적으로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잘 섬겨서 복을 받는 거, 그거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너무나 당연하죠. 살아있는 사람은 자기 죄로 인하여 벌을 받나니 어찌 원망하랴. 살아있는 사람은 자기 죄로 벌을 받나니 어찌 원망하랴. 죄를 지기 때문에 벌을 받는다고 하는 거예요. 죄를 졌기 때문에 어려움이 온다는 겁니다. 죄를 졌기 때문에 재앙을 만나고 환난을 만난다고 하는 거예요. 자기 죄로 벌을 받나니 어찌 원망하리야. 사십 절, 우리가 스스로 행위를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우리가 스스로 행위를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스스로 자기 행위를 돌아보고, 여러분, 자기를 보면은 사실 남말할 게 없죠. 누구를 그렇게 지탄하고 어? 어떤 사람을 갖다 그렇게 하겠습니까? 어? 내 나를 보면은 응? 응? 누구에게 손가락질을 하겠냐고요. 어? 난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 다 손가락질하는 겁니다. 어? 진짜 주님 앞에서 자기 지난 날을 돌이켜보면은 다른 정부에 대해서, 사람에 대해서 정치나 경제나 손가락질을 하기보다는 아마 자기를 보게 되면은 아 말하지 못할 겁니다. 여기 그래서 그랬어요. 우리가 스스로 행위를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조사해보자. 한번 우리를 한번 조사해보자 어떤가. 그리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어? 어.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로 진짜 돌아가자. 어? 그 얘기를 하는 거죠. 마음과 손을 아울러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들자. 여기서 마음, 마음, 음, 음? 그냥 입술만 그런 게 아니라 생각으로만 그런 마음과 손을, 행위를 함께 하나님께 들자. 하나님을 바라보자. 어?
이사야에서 보면 그런 말씀이 있죠. 내 뜰을 밟지 말아라. 내가 분향하는 거, 기도하는 거, 내가 이제 역겹다, 역겹다. 왜? 마음이 다 형식적인 거니까, 진실이 없으니까는. 응? 오늘날 이 모든 문제도요, 죄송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하나님 뭔가 정리하는 거예요. 네? 마음으로 떠나가, 떠났, 떠났으니까는, 거기 진실함이 없으니까 다 형식적인 거니까는 분향하지 말아라 하는 겁니다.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않겠다고 하는 거예요. 이 시, 지금 시, 시대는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할 것 없이 누구를 갖다가 지탄하고 누구 때문에 그러는 것보다도 이 문제가 온 것은 화복이 하나님께로 온다 그랬는데, 흥하게 하는 거, 어? 잘 되게 하는 거, 나쁜 일 생기는 거, 복이 되는 거, 이 하나님께서 다 하시는 일인데 왜 이런 문제가 왔겠나? 왜 이런 문제가 왔겠나? 어? 여기 오늘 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관영함과 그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이 악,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그 마음의 생각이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여러분, 사람은 어떤 충동을 받거나 갑자기 유혹을 받으면 죄를 질 수가 있는 게 연약해요. 근데 계획적인 거예요. 아예 항상 악한 겁니다. 하나님 없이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이 그래요. 하나님 없이 모든 것을 생각하고 계획하는 겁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믿다가도 어떤 죄의 유혹이고 어떤 마음이 격동하면 이렇게 아 실수로 죄를 짓고 약해서 죄를 짓는데, 여기 보니까는 그 마음의 생각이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을 보고, 그러니까 계획하는 게 악한 거예요. 생각 자체가 그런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없이 생각하는 건요, 그는 바르지 못해요. 하나님 없이 계획하는 거, 그저 하나님이 합당하지 않은 겁니다. 인간에게서 나온 그런 계획, 자기 욕심을 채우려고 하는 거, 이 세상을 사랑해서 계획하는 것, 모든 것은 자기 영광을 위하는 거고, 하나님을 점점 멀리하고 더 죄를 짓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것을 보고 어? 땅에 사람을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한탄이라고 하는 건 탄식하는 거죠. 하, 참. 저는 그 전에 내가 우리 부모님을 속을 썩였을 때 우리 어머니가 탄식하는 걸 봤어요. 탄식하더라고요. 야, 어째서, 어째서. 하나님이 인간을 지어놓고 탄식했다고 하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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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떤 데는 후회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뭐 후회해서 다 이, 이 가운데 합력해서 선을 위해 하나님의 어떤 그런 영광을 나타내는 어떤, 어떤 그런 이 안에서도 그런 사건이 있죠. 그 안을 보면. 하지만 이 당시에 하나님 없이 계획하고 생각하고, 어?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마음을 두기로 싫어하는 음, 세상에 이 문명이 우상이 돼서 세상만 따라 살아가는, 세상을 사랑하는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는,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도 해요. 이해를 하고 들으시길 바랍니다. 이 세상의 교회가 점점점 문을 닫고 점점 없어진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리하시는 것 아닐까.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봐요. 다 목사라 그러고 다 교회 갔다 그래가지고 여러분 그것이 다 하나님의 뜻이고 그것이 다, 다 바른 겁니까? 절대 아니죠. 우죽순처럼 이 세상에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 교회가 어떤 불의한 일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상하게 한 일이 솔직히 얼마나 많습니까? 그냥 말하기 좋아서 다 우리가 인정하는 거지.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합당치 않, 않지 않겠습니까? 그건 저도, 저도 큰 교회나 어떤 교회나 말할 것 없이 하나님이 이제는 우죽순처럼 말로만 하나님을 섬기는 거, 진실함이 없는 거, 세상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거, 하나님이 정리하지 않겠어요? 정리하는 겁니다. 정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굉장히 오래 참으시는 거예요. 저같이 미천하고 못난 사람도 저럴 수가 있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하는데, 그 오랜 세월을 갖다 그걸 계속 두고 보면서 하나님이 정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어가겠다고 하는 그런 어떤 표현이 아니겠습니까? 나는 이 시대에 누가 잘못하고 정치인이 잘못하고 누가 잘못하고 경제를 잘못한다고 하는 이런 얘기보다는 이런 얘기보다는 그래서 잘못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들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바로 믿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경계하게 하고 깨어있게 하고 잠든 것을 깨우시기 위해서 잠들지 말라고, 어? 이제 제대로 믿으라고, 돌아오라고, 세상 사랑하지 말라고, 이런 경고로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 나는 못 보고 왜 그 사람들에 대해서, 나는 그 사람들에서 좋다고 평가하잖아요. 하지만 이 문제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문제가 본질이 뭐냐, 이 본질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맨 처음 오셔서 그렇게 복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 백성은 회개하고 천국의 소망을 두는 곳이, 두는, 두는 겁니다. 이 세상의 목적이 아니라, 그래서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나라 의를 구하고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게 목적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은 다 잊어버렸어요. 잊어버렸어요. 이 땅에 예, 국회의원도 대통령도 다 하나, 사, 이 세상에 사람들이 다 뽑은 거예요. 나라의 법도 때로는 지켜야 되는 겁니다. 어? 어? 왕을 모함하는 일에 너희들 앞서지 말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세웠기 때문에. 어? 왕이 악하든지 사회주의 성향이 있다든지 뭐 어떤 다른 어떤 것을 응? 계획한다고 할지라도 할지라도 그 모든 문제의 본질은 하나님의 아들들 예수 믿는 사람들로부터 이 문제가 시작됐다고 하는 그런 걸 생각을 해야죠. 어? 성경이 그렇게 성경이 그렇게 돼 있는데, 성경이 왜 세상 탓을 합니까? 지금 요즘에 믿는 사람들이 믿음에서 떨어져서 형식적으로 섬기고 진실함이 없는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문제지.